자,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 전용 면적 칠십 제곱미터 타입입니다. 자, 칠십 제곱미터 타입의 평면도를 살펴보면요. 이렇게 방이 세 개 있고요. 욕실 두 개, 그리고 주방, 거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다가 포베이 판상형 구조라서 통풍, 환기에 우수하고요. 여기에 발코니 확장 시에 제공되는 드레스룸으로 수납력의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내부는 미들 그레이와 라이트 베이지의 조화로 섬세하고 차분하고 온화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자, 그 집의 welcome place라고 볼 수 있는 곳이죠. 바로 현관입니다.
맞아요. 아무래도 손님들이 왔을 때 가장 먼저 맞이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인테리어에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데요. 너무 세련되고 깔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현관 디딤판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이 강한 고급 소재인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또 스타일리시하게 연출을 했고요.
음?
자, 그리고 요즘 이거 참 필수품이죠. 에어브러쉬를 장착한 에어샤워 시스템입니다.
어.
네, 여기 문을 열어보시면요. 에어브러쉬가 있어요.
오, 우와, 너무 좋아요. 저 이거 한번 사용해봐도 될까요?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버튼을 누르면 바람이, 아, 이렇게.
음, 옷에 붙은 먼지를 흡착해주죠.
어, 위에서도 이렇게 바람이?
위에서도.
어, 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신발장 한 개소가 제공되는데요. 신발장을 열어보면 온가족 사계절 신발을 넉넉히 수납할 수 있고 우산도 정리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숨어있는 히든 카드가 있습니다.
뭘까요? 어, 빨리 열어보고 싶어요. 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짜잔!
아, 우와, 와, 너무 좋은데요?
정리 필수라고 할 수 있는 현관 창고입니다.
네. 어, 여기에 부피 좀 있는 우리 아이들 장난감이나 뭐 골프채나 낚시용품 같은 거 넣어놓으면은 너무 수납 정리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자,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프라이버시 보호에도 도움이 되는 중문이 있습니다.
네.
네, 이 중문은 발코니 확장 선택 시에 제공됩니다. 자, 그리고 영씨 문 한번 닫아볼까요?
음. 이렇게 닫을까요? 오!
네. <laughs> 자, 이 기능이요. 아이들이 혹시라도 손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닫히게 하는 댐핑 기능이 있습니다.
아. 댐핑 기능이요.
음.
아, 역시 안전까지 생각하는 힐스테이트 너무 짱입니다.
네, 자, 다음은 세대 일괄 소등 스위치 살펴보겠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로 세대의 전력과 가스 차단, 그리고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할 수 있습니다.
와.
자, 여기는요, 침실 이입니다. 우리 아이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역시 큰 창이 있어서 채광과 환기, 통풍에 아주 용이하고요. 그리고 조명, 온도, 대기전력 차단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공간은 욕실 일입니다. 온 가족의 피로를 말끔하게 풀 수 있는 공간인데요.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과 바닥 난방이 잘 되어 있고요.
음.
또 슬라이딩장이 있어서 안에 보시면 이렇게 목욕용품과 수건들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또 가이드바가 설치되어 있어서 물건 추락의 위험을 막아줍니다.
음. 이쪽에 보면은 아, 세라믹 욕조가 이렇게 있는데 저는 퇴근하고 집에 와서 욕조에다가 입욕제 풀어놓고 반신욕하면 그렇게 스트레스가 확 풀리더라고요.
음. 어, 저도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선반형 욕조 샤워 수전이 있습니다. 샤워 용품 정리하시기에도 너무 용이하실 것 같아요.
자, 이곳은 침실 일입니다. 손님 방이나 서재로 활용하기 좋으실 것 같은데요.
우와. 음. 음.
어, 이렇게 큰 창이 있어서 채광 아주 우수하죠?
네, 맞아요. 햇빛도 정말 잘 들어오고, 어, 뭔가, 어, 미들 그레이와 라이트 베이지가 적절하게 섞여 있다 보니까 뭔가 차분해지면서 온화한 기분이 드는데, 사실 저는 평소에 책을 잘 읽지는 않지만 여기에서 독서를 하면 집중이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럴 것 같죠?
네.
자, 다음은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gasps> 우와, 너무 예쁘다.
짜잔! <laughs> 자, 이렇게 사 인용 식탁을 놓아도 공간이 넉넉할 만큼 여유가 있죠.
음. 그러네요. 네.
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측면에 짜잔!
설마, 우와!
주방 팬트리가 또 숨겨져 있습니다.
와. 진짜 넓은데요?
그렇죠.
와, 여기 저는 마트 갈 때마다 그 창고형 마트에서 물건 이것저것 막 사와서 쟁여놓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다가 깨끗하게 정리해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자, 이 주방 팬트리는 발코니 확장 시 제공됩니다.
너무 좋아요.
김치냉장고장은 유상 옵션으로 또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음.
지금 전시되어 있는 냉장고장, 오븐 수납장, 비아이 김치냉장고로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음.
확장형 선택 시 냉장고장과 김치냉장고 공간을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선택 일 번으로 냉장고장과 전체 수납 시스템 가구나 선택 삼 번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로 구성된 비스포크형과 수납 시스템 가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기능성 오븐은 확장 시에 설치되고요. 오븐 수납장 유상 옵션 미선택 시 쿡탑 하부에 설치됩니다. 이 주방은 조리 동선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음.
또 주방 창문이 있기 때문에 연기나는 요리를 해도 환기가 가능합니다. 이 주방의 상판과 주방 벽을 지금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꾸며봤는데요.
음.
이 엔지니어드 스톤은 내구성이 강하고 열과 습기에 아주 강합니다.
음.
어, 지금 주방 상판 같은 경우에는 발코니 확장 시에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제공이 되고요.
음.
주방 벽은 유상 옵션으로 엔지니어드 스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세라믹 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은 역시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요. 논스크래치 광폭 개수대입니다.
어, 조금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그렇죠. 한번 만져보세요.
네.
음.
어, 뭔가 약간 오돌토돌한 느낌이 드는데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크래치에 대한 염려를 조금 덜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발코니 확장 시 제공 품목으로 하이브리드 쿡탑과 chimney형 후드가 제공되고요. 하이브리드 쿡탑은 인덕션 두 구와 하이라이트 한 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일랜드 보시겠습니다. 네, 아일랜드 하부장을 보시면요.
우와.
이렇게 사용이 편리한 와이드 밥솥 인출장과 그리고 서랍장이 있기 때문에 어, 각종 후라이팬이라든가 식기류, 조리 도구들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오. 음.
뒤에 보시면 이 주방 상하부에도 수납장이 넉넉히 있기 때문에 식기류 또 안전하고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어. 힐스테이트는 주방 가구뿐만 아니라 일반 가구들도 친환경 소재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곳은 세탁실로 활용 가능한 발코니 이입니다.
되게 넓어요.
굉장히 넓죠.
네.
네, 이렇게 세탁기를 놓아도 공간이 넉넉해서 음. 건조기 한 대 더 놓는다고 해도 문제 없을 것 같죠?
너무 좋은데요?
자, 다음은 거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넓은데요?
굉장히 넓죠.
완전 확 트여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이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을 확보하고 그리고 큰 창을 통해서 채광, 햇빛 마음껏 누리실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이 우물형 천장에 배치되는 간접등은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바닥인데요. 지금 전시된 이 폴리싱 타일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선택을 하지 않으시면 강마루로 기본 제공됩니다.
음? 아, 근데 저는 이쪽에 아트 월에 좀 지금 관심이 탁 꽂혔는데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견본주택에는 타일 마감의 아트 월과 벽지 마감의 복도로 연출되어 있고요. 거실에는 세라믹 타일 아트 월과 복도에는 아트 월 세라믹 타일을 유상 옵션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홈 네트워크 시스템입니다. 버튼 하나로 세대 방문객도 확인할 수 있고요. 엘리베이터 호출, 세대 내 전력과 난방 관리까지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외출 시에도 집 내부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소개해드릴 공간은 짜잔!
우와.
사랑이 꽃피는 안방입니다.
너무 예뻐요. 네, 막 사랑이 뿜뿜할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부부 침대를 놓고 이쪽에 작은 서랍장을 놓아도 될 만큼 공간 아주 여유 있죠.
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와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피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안쪽으로 들어가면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여자들의 로망이죠.
여성들의 로망, 네, 맞아요.
<laughs> 네, 좌식과 입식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 무상 옵션이에요.
음? 무상이에요. 너무 좋은데요?
네, 너무 좋죠. 취향에 따라 고르시면 되고요.
네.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이 굉장히 많아요.
그쵸.
여자들 뭐 다 그렇죠.
여자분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간이 넉넉합니다.
오.
자, 그리고 저는 이 공간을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너무 기대돼요.
<laughs> 네, 짜자잔!
Hidden place. 맞죠? 우와!
드레스룸입니다.
오, 너무 넓은데요? 와.
예원 씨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그러면 제가 잠시 쇼호스트 모드로 다시 본캐로 돌아와서 짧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모자랑 스카프랑 액세서리 같은 거 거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안쪽에는 뭐 우리 남편 와이셔츠 같은 거 걸어놓으면 좋을 것 같고, 이쪽 안쪽에도 보시면은 캐리어 같은 좀 부피가 있는 물건을 놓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있습니다. 사실 여기는 우리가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대로 꾸미는 게 진짜 딱 그 스타일이 다 유니크하게 나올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너무 넓게 잘 빠졌기 때문에 아, 여기는 굉장히 욕심을 안 낼 수 없는 공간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너무 잘하셨어요.
잘했나요? 제가 빠뜨린 거 없나요?
<laughs> 어, 제가 한 가지만 더 짚어드리자면요.
네.
여기 보시면 또 창문이 있기 때문에 환기, 통풍을 도와줍니다.
어.
네, 지금 보시는 드레스룸은 파우더 드레스룸 분리형으로 조금 더 넓은 드레스룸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파우더 드레스룸 통합형으로 무상 옵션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욕실 이입니다. 역시 바닥 난방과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되어 있고요. 슬라이딩장이 있어서 욕실용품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샤워 부스도 있어요.
너무 깔끔한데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의 드레스룸, 팬트리, 현관 창고까지 수납 공간을 극대화한 전용 면적 칠십 제곱미터 타입이었습니다. 네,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